안녕하세요. 플랜트마스터입니다. 네, 그동안에 제가 미니 바이올렛을 많이 에, 좋아해서 많이 올리고, 지금도 미니 바이올렛이 뭐 바, 아마 화분으로 치면 한 거의 이천오백 개, 삼천 개 정도는 될 거예요. 그래도 뭐 꽃이 너무 이뻐서 항상 그거는 많이 키우고 있는데, 근간에 또 제가 이렇게 어, 지금 이거 어저께 사온 꽃인데요. 이게 스트렙토카르푸스라고 어, 뉴질랜드 앵초예요. 이건 꼭 배추잎 같은데 꽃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요. 근데 이게 지금 오면서 좀 시달려 가지고 꽃이 좀 제 모양을 안 내는데요. 이렇게 어, 진짜 너무 이뻐요, 이 꽃이. 그래서 제가 요것에 빠져서 구하려고 했더니 어, 가격대가 좀 있더라고요, 이게요. 그 하나에. 그래서 아, 그러지 말고 한번 씨앗을 한번 번식을 해보자 싶어서 오늘은 이거 카르푸스 씨앗 심는 법을 가르쳐 드려서 여러분들도 이 씨앗 키우는 거를 한번 재미를 느껴보시면 재밌을 거예요, 이게. 어, 그리고 이게 뭐 이거 한 봉다리에 이렇게 뭐 한 삼천 원 정도 되니까 이게 열다섯 개 잎이, 열다섯 개가 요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진짜 씨앗이 진짜 이 정도만 돼도 엄청 큰 거예요. 요만만 해도요. 이거보다 더 작은, 그러니까 아주 아주 그냥 먼지 먼지 이거 보, 안 보이실 거예요? 여기 먼지요. 그거 같이 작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음, 여러 개 사가지고 지금 먼저 번에 한 달 된 거가 있어요. 한 달 자란 걸 보시, 한번 보여줄까요? 요게 한 달 자랐는데요. 그 먼지 나는 걸로 요렇게 싹을 틔웠어요. 이게 여섯 봉다리를 했는데 서른세 개가 나왔어요. 서른세 개. 요게 다 심으면 서른세 개예요. <laughs> 아닌 것 같죠? 근데 이렇게 갔어요. 그 먼지 나는 게, 아, 진짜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도 씨앗을 심어서 한번 어, 그 재미를 보시라고 해서 지금 제가 음, 씨앗 심는 방법을 오늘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어, 이제 흙을 화분에다가 담았으면, 저는 항상 미니바이올렛 때도 그렇고 이렇게 소독을 자주 해요. 소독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물을 어, 아, 저, 저게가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축축하게 어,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흙이 막 울퉁불퉁하지 않게 고르게 고르게 이렇게 뿌려져서 어, 들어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스트레스 카리푸스가요 얼마나 작은지 진짜 그냥 진짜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저께 이게 가위를 다 잘라가지고 해서 어 이제 이렇게 어 저는 이제 접시에다 이렇게 놔가지고 접시에서 이렇게 털어서 이렇게 심었어요. 근데 이렇게 심었는데 그 씨앗이 너무너무 작으니까 여기다 흙을 깊게 덮어주면요 그 흙을 뭐 뚫고 못 나와요. 그래서 이 위에 흙을 제가 아주 소량으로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이렇게 뿌려주고, 그리고 어 살짝 이렇게, 아니면 스프레이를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이거보다는 스프레이를 해서 씨앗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걸 해놓고 이렇게 그냥 뚜껑을 열어 놓으면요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음, 이런 투명 어, 투명 저거나 아니면 랩으로 랩으로 하는 게 좋을 거예요. 랩으로 여기를 싹 씌워 가지고, 예, 구멍 한 두 개 정도 뚫어 가지고 어, 그렇게, 예, 엎어놔서. 근데 이거를 그늘에 같은 데 놓으면요 안 자라요. 그늘에 놓으면 자라 나와도 콩나물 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를 어, 싹을 잘 트게 하려면은 식물등 아주 밭 밑에, 식물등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요 정도 비춰지는 데다가 놓고 식물등을 키워야 얘가 싹이 날 때 이렇게 탄탄하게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은 콩나물같이 길게 나와서 나중에 휘청휘청 해가지고 쓰러져 죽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심을 때는 요렇게 요런 걸 덮어놔도 좋고요. 예, 덮어놓고 식물등 항상 등 밑에, 아니면 햇빛이 잘 드는 곳. 근데 햇빛이 너무 잘 들면 이게 또 물이 수분이 많이 날아가니까 어, 저는 그냥 식물 등에서 어, 많이 어, 자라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예, 엄청 자랐죠, 이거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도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제가 또 뭐냐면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보니까 물이 없다 해서 또 물을 줘요. 근데 이거는요 싹이 나올 때까지, 지금 이게 어, 어, 한 달, 어, 십이월 이게 십사일 날 심었었는데 오늘 일월, 어, 오늘이 일월 십팔일이니까 한 달이 조금 넘은 거죠. 그쵸? 그동안에 이거 물 한 번도 안 줬어요.
그대로 요거는 그 처음에 줬던 물 그대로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그대로 키우는 거예요. 그 요런 지금 습도가 요렇게 된 습도가 아주 좋군요. 근데 만약에 이 위가 좀 말랐다 싶으면 이렇게 물조리개나 이런 걸로 주지 마시고 스프레이로 뿌려주세요. 스프레이를 싹 뿌려주면은 그래도 스프레이도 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 그냥 스치듯이 한번 씩 이렇게 뿌려주고, 예, 그래서 요렇게 뚜껑을 딱 닫아놓고 꼭 햇빛 있는 데다가, 음, 식물등 바로 밑에, 음, 그러니까 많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좀 저하니까 요망 정도 떨어지는 상태에서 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물 준 거, 한번 이렇게 심어서 처음에 물 준 거 외에는 절대 물을 안 준다는 거. 그거를 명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씨앗을 뿌린다 그러면은 물을 계속 주고 뭐 어떻게 하는 상황인지 꼭 아주 좀 뭐랄까 좀 세밀한 부분까지 안 알려주니까 저도 잘 몰라서 어느 정도 되면 여기다 물을 식떡 뿌려주고 식떡 뿌려주니까 싹도 안 나고 어 아무래도 과습이 돼서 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 달이 지나서도 물을 한 번 안 줬어요. 그때 준 거 그 물 그대로예요. 이렇게 뚜껑을 닫아 놓으니까 수분이 안 날아가거든요. 수분이 안 날아가니까 얘가 요 안에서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 이 친구가 이제 어느 정도 이만큼 좀 자라면 그때 이제 옮겨 심으면서 어 이렇게 화분에다가 다시 옮겨 심으면서 또 어, 심으면은 이게 잘 자랄 거예요. 지금은 아직은 애기라서 애기라서 좀 더 있다가 옮겨 심어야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스트레토카르푸스를 음, 좀 많이 늘려놓으면, 근데 이게 씨앗을 뿌리는 재미도 있어요. 진짜 이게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엄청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상태를 음, 해서 이렇게 요 꽃을 좀 많이 이렇게 요런 이쁜 꽃을 보시라고 제가 <laughs> 예, 오늘은 씨앗 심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예, 다음번에 또 어, 올릴게요. 예, 감사합니다.